어...
아, 제가 시간 따서 죄송해요. 근데
어? 아니, 아니, 이것 때문에 그런 거 아니야. 지금 그 클랜 가입 때문에 얘기하고 있어가지고.
들었다. 오, 오, 오.
어, 뭐 어디서 웃기기, 웃기기, 원숭이 소리 나.
오, 오, 오.
어, 진짜. 어,
물론 그냥 하나 기절.
아, 죽었는데?
기절, 기절이 어디?
여기 애들이 다다. 끝났다. 쟤네 하나 기절.
에,
오른쪽. 화염병 있어.
뭐야, 이렇게 치킨 먹는 거야?
왼쪽. 앞에가 라스트. 어? 아니다. 두 명 남았는데? 엎드려 있다.
아닌데? 이 친구 아닌데?
응? 걔, 어우, 걔 기절, 걔, 걔 엎드려 있는 거 맞았는데?
에에에에에에에 기, 그, 기,
오른쪽. 기절 아니었어. 기절 아니었어. 깨하고 하나 뿌락질 듯.
아, 안 돼!
어? 아이,
너 피 빨아야 될 것 같은데.
아,
못 봤는데, 이거 못 봤는데?
아니, 아니, 아니.
못 봐라, 이거. <laughs> 안돼.
미안해요, 미안해. 긴장해가지고.
그니까 긴장한 거. <laughs> 손 파들파들 떨었겠는데.
네, 지금 심장이 터질 것 같아요.
<laughs> 아깝다.
<laughs> 진정, 진정해.
얘 잡으면 일 대일이었는데. <laughs> 뭔가 느껴졌어. 파들파들 떠는 거.
나 데미지 십 뭐냐? 개 귀엽네.
내가 좀 귀엽긴 해.
아, 너무 시간 끌었습니다. 죄송해요.
아니, 나 보여? 저 사람 십이 킬 천육백 딜인데 나 육 킬 이백 딜.
<laughs> 너가 다 뺏어 먹었냐?
<laughs> 나, 나 기절kill 네 개 먹음.
<laughs>
아, 치...
한 번 언더, 한 번 언더 안 했어요? 미안해요.
I'm gonna be a
아, 글씨를 어떻게 잘 써야, 어떻게 써야 이쁠까? 어떻게 써야 될까? 이거 게시글에도 동영상 올라와? 해보면 되지.
그래, 해, 해보거라.
음, 안 오실 거야.
알겠습니다. 전쟁만 하겠습니다.
응?
아니에요, 아니에요.
뭐야, 왜 기가 죽었어?
제가 소, 소, 소심해가지고.
<laughs> 기죽지 마.
조심히.
네네네네네.
우리 캠프 말고 딴 데 갈까? 루인스 갈까, 루인스?
저 애들 많이 와요. 무서워요.
루이스 붙어.
거짓말쟁이. 십이 킬 천육백 딜 박았으면서.
붙어.
그, 방금 운이 좋았어요.
아닌데요?
맞는데요?
아닌데요?
맞는데요?
아닌데요?
어, 초딩.
에!
어, 제 일 번이 어이없어가지고 대답도 안, 하- 안 하고 있잖아요.
머리가 띵!
생,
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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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라이팬, 아, 학생 때 애들이 후라이팬으로 내 머리 많이 때려.
어, 그럼 도끼
카몽님이 후라이팬으로 내 머리 때렸지 않습니까?
하나, 둘, 하나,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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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두 명밖에 안 보이는데?
아, 나 옥상 못 올라가.
셋.
너무 낮아서. 어떡하노?
하나 떨어졌다.
내 앞에 소린가, 이거?
어, 한 방울 하나 떨어졌다. 세 명인가 봐요.
아, 말도 안 돼. 아, 바로 앞에 있어 그냥 거기.
어딘데?
정, 그 안에 있다.
응.
하나는 떨어졌고 하나는 거기.
아, 네, 저기,
야, 오른쪽 오른쪽. 계단 내려갔어.
멈춰 있어, 훈아. 다 돼가는 게 아니라 멈춰 있어, 지금.
나이스.
최고. 어, 세 명이었네?
네, 방금 한, 방금 떨어졌어요.
거짓말쟁이네.
어, 지금 코가 길어져요, 지금.
레디해.
왜 힘이 없습니까?
응?
왜 힘이 없습니까, 지금 너무.
응, 응, 응. 나 힘 많아.
어, 어,
노래 불러줄까? 응?
여보세요?
여보세요?
여보세요? 안 들립니다.
여보세요?
큰일 났어요.
안 돼요.
일하면 안 돼요.
하지 마세요.
하지 마세요.
권율 아는 사람, 권율. 권율이란 애기 모르나?
강아지?
애기? 애기, 애기.
아!
아, 걔, 아, 걔가 권율이긴 한데.
어,
걔, 얘도 권율일걸? <laughs> 그, 걔, 집 나가.
어.
<laughs> 너, 너 나가.
아, 이거 미친 게 아니야, 이거!
<laughs> 걔 알아.
이거. 아니, 근데 나 그거 보고 웃겼던 게, 나도 나또한테 그 소리 하거든.
<laughs> 나가.
흥분하면 이거 완전 미친 게 아니야, 이러고 하거든?
<laughs>
도른 게 아니야, 막 이러고 난 말이야. 다 똑같나 봐.
<laughs> 시바견도 엄살 진짜 세지 않나?
엄살 심하고, 뭐, 뭐, 뭐라 해야 되지? 겁도 많아. 그러니까 산책하다가 그냥 아무것도 없는데 지 혼자 놀래.
그니까. <laughs> 시바견 데리고 병원 앞도 못 지나간다 그러던데.
<laughs>
아, 지금 여기서 루인스 바로 내리면 지옥이긴 할 텐데.
한번 가볼까?
진짜 한번 가볼까?
어, 한번 가보자. 한번 해보자.
진짜 아, 지옥일걸? 여기 특히 아시아잖아.
아니야, 코제걸?
아, 코제야?
아, 아, 아시아걸? 어, 아시아지. 코제를 안 했으니까.
우와, 난, 난 머리 위에 아무래도
야, 이거, 언- 이거, 이게 떨어지는 거 맞냐?
머리 위에.
<laughs> 아이씨.
응. 한 팀, 두 팀, 세 팀.
네, 방식 다르긴 했어.
야, 우리 못 간다.
또 나 혼자야?
아, 나 아까 왔는데, 지금, 어,
가자. 아, 근데 쟤네가 빠르긴 하다.
음, 또 나 혼자네.
아, 빠- 뺀다, 뺀다, 뺀다. 저는 한 팀 정도.
나 이 층 내려가야겠다.
나도.
나 지하로 가야 돼.
아, 아, 못 내렸어.
내렸어.
아, 나 어떡해. 아이씨. 아, 총이 없어. 어디야? 창문?
여기 있어. 여기 앞에 있어.
있어.
아씨, 있는 거 알고 있었어. 어딘데?
어, 그 있어. 이렇게 네 명 있어.
아.
아.